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두 시간 정도 걸었을 무렵이었다. 낡은 상점가에 들어섰다. 고층화된 서부와는 달리 이 층 정도의 점포가 길의 좌우로 길게 늘어서 있다. 그중 한 건물이 빗속에서 비참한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 원래는 작은 술집이었던 모양이다. 낡은 목재 간판은 반쯤 타버려서 본주점이라는 말만 읽을 수 있다. 주위의 길에는 찌그러진 셔터의 철판과 돌조각, 그리고 유리 파편 등이 어지럽게 널려있다. 파괴 상태를 보아하니 파쇄 수류탄이나 바리케이트용 집속탄을 근거리에서 얻어맞았을 것이다. 동업자가 억지로 열려고 한 결과인지 우발전투에 휘말려 그랬는지는 알 수 없다. 시간이 멈춘 유적 속에서 그 한 부분만이 이상하리만치 생생하고 이빨이 빠진 비처럼 어색해 보였다. 손님, 하나 물어봐도 되나요? 갑자기 그녀가 입을 열었다. 이건 차량 충돌이나 가스 폭발 등의 사고인가요? 어떤 의미로 본다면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 그렇다면 빨리 구조를 요청해야만 해요. 늘 그렇듯이 재빨리 무선통신으로 연락을 취하고 있는 듯했지만 당연히 대답이 있을 리가 없다. 십 초 후에 그녀는 말했다. 서포터 센터에 사고 정보를 조회해 보였습니다만 대답이 없습니다. 아마 정전 때문인 것 같아요. 저 혼자서는 처리가, 처리할 수가 없어요. 정말로 곤란하군요. 처리는 벌써 끝났어. 그 증거로 아무도 없잖아. 그녀가 불안한 듯이 고개를 갸웃거린다. 그 몸짓을 보는 건 도대체 몇 번째일까? 네, 상황을 이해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멋지게 박살났군. 그레네이더를 자, 다시 조준한다. 여기에서 기다리고 있어. 네, 알겠습니다. 이곳 분위기와 사뭇 다른 밝은 미소의 배웅을 받으며 신중하게 입구로 다가간다. 안의 상태를 살펴본다. 상당히 좁은 가게 안에는 갈색이나 옅은 조각의 유리고, 녹색의 유리 조각이 사방에 흩어져 있다. 총알이 발사될 때 이곳에 있었다면 냄새만으로도 술에 취했을 것 같았다. 지금은 비와 시간이 모든 알코올을 흔적도 없이 앗아갔지만 잘 찾아보면 남아있는 술병이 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지금 상황으로는 뒤지는 것조차 쉽지 않다. 적어도 반 정도 부서진 것이라면 미련을 잔뜩 품고 옛날에 술집이었던 가게가 비에 받는, 비에 맞는 모습을 바라본다. 갈까? 뒤돌아서려 할 때였다. 길 한구석에 숨겨진 듯이 녹색으로 빛나는 것이 있었다. 건물 파편을 밟으며 다가가 보았다. 생각대로 고급스러워 보이는 양주였다. 종이로 된 상자는 썩었지만 병은 무사한 것처럼 보인다. 손을 뻗으려는 순간 불쌍한 노인의 최후가 머릿속에 떠올랐다. 함정인가? 그럴 가능성은 낮지만 주의를 기울인다고 나쁠 건 없다. 병 주위를 신속하게 확인한다. 와이어나 중량 감지 조작 같은 건 없다. 다른 가능성으로는 그 순간 옆에서 손이 뻗어나와 잽싸게 술병을 채워갔다. 여기 있어요. 이미 화낼 기력조차 없었다.
말없이 건네받는다. 심플한 원통형의 병은 증류주가 분명한 것처럼 보인다. 재빨리 봉인을 뜯고 플라스틱 뚜껑을 땄다. 수확물을 그 자리에서 바로 딴 것은 처음이었지만 그런 건 아무래도 좋았다. 병에 코를 대자 전혀 변질되지 않는 달콤한 향기가 피어올랐다. 고급 브랜드 위스키가 분명했다. 고생은 죽도록 하고 얻은 건 이거 하나인가? 쓴웃음이 흘러나온다. 상황은 여전히 최악이었지만 왠지 허무, 허무하면서도 상쾌한 기분이었다. 손님, 그 병의 내용물은 물인가요? 재빨리 맛을 보려는 순간에 그녀가 그렇게 물었다. 왜 그런 걸 물어? 이전에 손님께서는 자신이 뜬 물 이외에는 마시지 말라고 의사 선생님께 주의를 들었다고 말씀하셔서요. 기억력은 좋네. 감사합니다. 전 로봇이라서 기억력이 좋거든요. 그렇다면 하나 더 기억해둬. 이것이야말로 내 약이야. 병을 눈앞에 내밀자 그녀는 조심스럽게 라벨을 읽었다. 아니요, 이건 약품류가 아니라 스카치 위스키라고 해요. 커티삭 십이 년 셀바렐, 세금 포함 가격. 넌 아는 게 많네. 대단해. 네, 감사합니다. 잔소리꾼의 왕이 고마워하는 사이에 병 속의 액체를 목구멍으로 올려넣었다. 순간 숨이 막혔다. 손님, 괜찮으신가요? 몇 개월 만에 마신 증류주 원액은 몸이 거부 반응을 보일 정도로 독했다. 다시 한 모금, 이번에는 천천히 맛을 음미한 후 삼킨다. 기도를 메우고 있던 공기에 알코올이 가득 찼고 위가 뜨거, 뜨거워지는 것이 느껴졌다. 나쁘지 않아. 네, 정말로 고급이고 비단처럼 부드러운 맛이에요. 마신 적 있어? 아니요, 전 로봇이라서 취식은 할 수 없어요. 그거 아쉽게 됐군. 술을 못 마시는 로봇에게 애도를 표하고 다시 한 모금 마신다. 여기에 담배만 있다면 천국이 따로 없을 텐데. 그녀는 미소를 지은 채 파괴된 점포를 바라보고 있다. 방수 외투에 푹 덮인 어깨죽지가 왠지 어, 어, 애처로워 보였다. 기와 조각은 끝없이 내리는 비에 씻겨 날카로운 은색의 빛을 내고 있었다. 나는 위스키의 뚜껑을 닫은 후 배낭 주머니에 집어넣었다. 거기서부터는 진로를 서북으로 잡았다. 골목길만 골라서 걸은 탓에 시야는 나빴다. 하지만 봉쇄벽에 가까이 다가가고 있다는 느낌은 들었다. 공기에서 물의 냄새가 짙게 난다. 끝없이 내리는 비에서도 악의는 느낄 수 없다. 방호벽이 망가진 봉인도시는 지붕이 없는 물탱크 같았다. 아마도 도시 동쪽의 반 정도는 물에 잠겼을 것이다. 그렇다면 대형 전투기계가 경계를 서고 있을 가능성은 낮다. 봉쇄벽의 가장자리에서 만나지 않는 한 잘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았다. 출발할 때보다 기온이 내려간 탓인지 그녀의 상태도 좋은 듯했다.
플라네타리움은 어떨까요? 늘 입에 담던 그 말을 흥얼거리며 조금 앞에서 걷고 있다. 어떤 때라도 결코 꺼지지 않는 아름답고 영원한 빛. 거리는 지금 그녀의 것이었다. 노면은 물에 흠뻑 젖어 있었지만 그녀는 전혀 신경 쓰는 기색이 없다. 춤추는 듯한 발걸음으로 인기척이 없는 보도를 걸어간다. 불이 꺼진 신호도 도로 표식도 그저 조용히 그녀를 배웅, 배웅한다. 소녀의 모습을 한 로봇과 역할이 끝나 버려진 거리. 그리고 몇억 개의, 몇억 개의 빗방울. 새벽늦게 보는 흐릿한 꿈처럼 왠지 가슴속이 욱신거리는 듯한 광경이었다. 손님, 여기는 넘어지기 쉽기 때문에. 보도가 끊어져 높이가 다른 부분에서 걸음을 멈추고 빙글 돌아 뒤를 바라본다. 그러는 순간 화려한 물방울을 튀기며 다시 물엉덩이에, 물웅덩이에 넘어졌다. 이걸로 총 열네 번째다. 내 기억이 틀리지 않았다면 말이다. 한눈 팔지 말라고 했지? 네, 면모가 없습니다. 그러면서도 장을 안 망가지네. 보시다시피 튼튼하게 만들어져 있거든요. 농담인지 진담인지 구별도 가지 않는 미소를 얼굴 한가득 짓는다. 내가 빌려둔, 빌려준 외투에서는 물방울이 후두둑 떨어지고 있다. 정말로 그는, 그녀는 비를 좋아하는 모양이다. 오랜만에 마신 알코올 탓인지 나는 그런 것들도 생각하고 있었다. 이윽고 그녀의 걸음걸이가 둔해졌다. 쉴까? 아니요, 좀 더 걸을 수 있어요. 그래? 비가 정말 많이 오네요. 응. 몇 번을 반복했는지 알 수 없는 대화. 배낭에 매달린 꽃다발이 보조에 맞추어서 귀신을 쫓는 부적처럼 소리를 내고 있다. 이 주변의 길은 제 데이터베이스와 다른 것 같네요. 길이 바리케이트나 철조망에 막혀있을 때마다 그녀는 그렇게 말했다. 재정비하고 있는 걸까요? 아마도 그렇겠지. 정말로 통행인이 적군요. 음, 우리들 뿐이야. 이처럼 비가 오는 날에는 정말로 지루한 법이에요. 하지만 집안에서 즐, 지내는 것도 즐거운 것이라고 생각해요. 단 그렇게 된다면 플라넷 단 그렇게 된다면 플라네타리움에 오시는 손님들이 줄어서 전 곤란하지만요. 길을 걸으며 끝없는 이야기를 계속한다. 어이. 네, 뭔가요? 지겹지 않아? 지겹지 않냐고 물으셨나요? 넌 계속 플라네타리움에서 일하고 있었지? 전혀 다른 일은 해보고 싶은 생각은 없어? 내가 생각해도 갑작스런 질문이었다. 그 정도로 자신의 직무에 충실했던 그녀가 왜 지금 직장에서 떨어져 내 곁에 있는 걸까? 그 부분이 마음에 걸렸는지도 모른다. 전 소프트웨어의 교환에 따라 어떤 직무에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직업은 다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말할 줄 알았어. 하지만 전 지금 하는 일이 너무나 마음에 들어요. 관장님이나 스태프분들 그리고 이에나 씨와 함께 일하는 것은 정말로 즐겁고 보람 있는 일이에요.
지금은 손님이 줄어들긴 했지만요. 하지만 언젠가는 또 많은 분들이 찾아주실 것을 믿고 있어요. 그래? 나는 짤막하게 대답한 후 앞에서, 내, 앞에서 내리는 빗줄기를 바라본다. 이 반대편으로 가면 난 돌아갈 수 있을 것이다. 내가 태어난 이후로 계속 살아왔던 세계로. 하지만 그건 그녀의 세계는 아니다. 사랑하는 직장으로 돌아간 그녀를 기다리는 것은 두 번 다시 움직이지 않는 투영기와 영원한 시간뿐이다. 그치지 않는 비에 썩어버린 현실과 그녀가 이야기하는 소박한 꿈을 교환하는 그런 방법이 어디에 없는 걸까? 저 손님 하나 물어봐도 되나요? 이윽고 그녀가 입을 열었다. 뭔데? 손님은 신께 소원을 빈 적이 있나요? 아니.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은 벌써 한 것 같은데. 네, 손님께서는 있었을지도 모르지만 변변치 않은 소원이었을 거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기억력이 좋네. 네, 전 로봇이라서 기억력이 좋거든요. 네가 어떤 소원을 빌지는 아직 안 들었는데. 네, 그 말씀대로예요. 어떤 소원을 빌 거야? 나는 그렇게 물었다. 그녀는 강한 빗줄기 속에서 멈추어섰다. 그리고 나를 뒤돌아보면서 천천히 말했다. 천국을 둘로 나누지 말아주세요. 전 로봇의 신께 그렇게 빌고 싶어요. 천국의 문이 인간과 로봇용으로 따로 나뉘어져 있다면 전 정말로 곤란해요. 전 천국에 가더라도 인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거든요. 앞으로도 영원히 여러분들의 곁에서 일하고 싶어요. 정답을 바라는 어린애처럼 나를 쳐다본다. 그래? 네, 그래요. 수줍은 듯이 웃고 있다. 그녀에게는 그 말 역시 잡담의 연장일 것이다. 하지만 난 다른 것을 생각하기 시작했다. 그녀는 플라네타리움에서 출발할 때 업무 모드라면 앞으로 사 일간 활동할 수 있다라고 말했다. 하지만 이토록 험난한 길일 줄은 생각하지도 못할, 못했을 것이다. 아니, 지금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지는 의심스럽지만 이미 배터리를 대속, 대폭 소모했을 것이다. 만약 자동차에 사, 탄 시점에서 그녀가 배터리가, 그녀의 배터리가 끊어지기라도 한다면 그녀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이 도시에서, 이 도시에서 데리고 나갈 수가 없을 것이다. 손님? 손님! 걱정스러운 듯한, 듯한 목소리에 문득 제정신이 들었다. 피곤하시다면 조금 쉬는 건 어떨까요? 아니, 괜찮아. 자동차가 있는 곳까지는 아직 먼가요? 아니, 거의 다 왔을 거야. 그거 다행이네요. 다시 방긋 웃는다. 나는 모든 것을 꿰뚫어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빗속으로 다시 시선을 돌린다.
배낭에서 위스키를 꺼낼까 하고 생각해보았지만 결국은 그만두었다. 나는 술을 마시기 훨씬 이전부터 충분히 이미 충분할 정도로 취해, 취해 있었으니까. 폐품상 노인의 그리운 얼굴이 문득 머릿속에 떠올랐다. 상대하지 마. 그건 이 세상의 것이 아니야. 나는 충고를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 대가를 지불할 때가 가까워진 것인지도 모른다. 그녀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난 그녀를 어떻게 할 생각인 걸까? 나는 대답을 찾지 못한 채 그저 빗속을 묵묵히 걸었다. 멈춰! 네, 알겠습니다. 규칙적인 발소리가 순간 딱 멈춘다. 여기에서 기다려. 삼 분쯤 지나면 돌아올게. 어디로 가시려는 건가요? 잠시 볼 일이 있어서. 네, 알겠습니다. 여기서 기다릴게요. 어떻게 의미를 해석했는지 이유를 알겠다는 듯한 미소를 지었다. 조용하게 있어. 그레네이더의 안전장치를 확인하면서 다시, 다, 다시 한번 주의를 주었다. 자세를 가능한 한 낮추고 지붕 그늘 밑에서 신중하게 진, 진로를 확인한다. 생각한 대로 길은 역 앞에서 이어지는 간선도로와 다시 합류하고 있다. 사람이 없는 차도가 삼백 미터 정도 쭉 뻗은 후 긴급 바리베, 바리케이트로 봉쇄되어 있다. 그 앞에서 거리는 갑자기 끊어져 있었다. 완충지대다. 도시 봉쇄를 결정했을 때 공작기계의 작업로를 확보하기 위해 원래 있었던 저층 건물들을 모두 철거한 것이다. 또한 그것은 만에 하나 있을지 모르는 침입자를 쉽게 발견하기 위함이기도 하다. 실제로 남아있는 몇 채의 빌딩은 감시탑의 역할도 몇, 감시탑의 역할도 겸 하고 있을 것이다. 늪처럼 질퍽하고 평평한 지면이 회색의 하늘을 무표정하게 반사하고 있다. 그 위를 바람이 지나간다. 그리고 그 반대편에 거대하고 딱딱한 벽이 흐릿하게 보였다. 무장한 무인 공격기가 추락한 탓에 생긴 부서진 틈이 바깥으로 통하는 유일한 길이었다. 나는 그곳을 통해 이 도시로 들어온 것이다. 약간의 술기운이 서서히 날아간다. 그 대신에 찌르는 듯한 긴장감이 위 속을 가득 메우는 듯했다. 배낭에서 쌍안경을 꺼낸 후 초점을 맞추었다. 비를 맞고 있는 것이 보였다. 그것은 낡은 전투기계였다. 네 개의 긴 다리를 뻗고 진흙에 고정핀을 박은 채 벽에 뚫린 큰 구멍 앞에 조용히 서 있다. 중앙에 쏟아있는 포탑과 그 측면에 장착되어 있는 원형의 감각, 감각 탐지기, 어울리지 않을 정도로 큰 전자사출포의 포신이 반대쪽으로 쭉 뻗어 있다. 전원 모듈도 가속관 교환 작업 차량도 수반하고 있지 않다. 즉, 완전한 독단 전투 모드다. 자동 병기에는 어울리지 않는 방향 지시기와 제동 등은 이것이 질서가 있던 시대에 생산되었다는 증거이기도 하다. 그리고 근접 방어, 방어용인 두 개의 기총은 완충지대의 물웅덩이를 바라보며 말없이 사람을 기다리고 있는 듯했다. 시오만의 기인가?
자동 요격 포대. 그것이 정칭, 정식 명칭이지만 교전한 사람들은 누구나 시오마네키라고 불렀다. 중견인용 팔륜 발판, 강화된 후부 포각, 특이한 구조를 보이는 사분할식 포신 냉각부가 타입 엘이라고 불리는 정밀 사격형의 특징이었다. 침입할 때 만난 견갑대인 전차처럼 자동공장에서 만들어져 뒤에서 항공 투입되는 단독 가공기와는 다르다. 이 도시가 봉인될 때 배치된 방인 무기, 방위 무인 병기 중에서 주력 병기, 절연 코팅된 가족, 각종 탄약을 음, 음속을 까마득하게 소홀하는 속도로 초장거리 사격이 가능한 능력을 지니고 있다. 너무나도 강력한 그 주포는, 주포는 대보병 전투에는 어울리지 않는다. 하지만 만약 포착되는 경우가 발생하면 대인용 토벌 전차에 연락을 취해 불러들인다. 그리고 그 뒤에 기다리고 있는 것은 너무나도 확실한 죽음이다. 인조세균을 중화하는 수단이 개발되고 전쟁의 형세, 전쟁의 형세가 일락, 일단락될 때는 이 중요한 도시를 둘러싸고 쟁탈전이 발생할 것이다. 그들은 도, 그때를 위한 마지막 보루일 것이다. 동면 상태로 대기하기는 동안에 동면, 동면 상태로 대기하는 동안에 세상이 변하고 지켜야 할 것이 시간과 비에 의해 망가져 버렸다고 해도 그들은 아직 자신들의 임무를 의, 잊지 않았다. 난 그 모습에 일종의 두려움마저 들었다. 손님, 하나 물어봐도 되나요? 뭔데? 저기에 보이는 건 뭔가요? 자동 포대야. 하필이면 저런 곳에. 왜요? 왜 여기에 왔어? 기다리라고 했을 텐데. 그게 삼 분이 지났는데도 손님이 안 돌아오시기에. 알았으니까 목소리를 좀 낮춰. 네, 알겠습니다. 순순히 고개를 끄덕인다. 또 하나 물어봐도 되나요? 내가, 내가 대답 못할 수도 있어. 이 앞에 있는 거리는 제 데이터베이스와 큰 차이가 있어요. 재정비된 걸까요? 보는 바와 같아. 그럼 저, 저곳에 보이는 건 건설기계 종류인가요? 시오마네키다. 그게 뭔데요? 너와 같은 종류의 것이야. 그렇다는 것은... 알았으니까 좀 조용히 있어. 다시 한번 쌍안경을 바라보며 상황을 정리해본다. 저것은 어디에서 나타난 걸까? 이곳에 침입할 때는 통제된 방위병기들이 움직이는 기척, 기척이 없었다. 그렇다면 내가 플라네타리움에 있는 동안에 잠복해 있다가 나타났다는 것이 된다. 그러면 움직이고 있는 건 저것 한 대만이 아닐 것이다. 혹은 기지의 전력 공급이 끝난 시점에서 자동 모드로 이동했는지도 모른다. 첫 번째 공격으로 끝장을 내지 않는다면 주위의 동료들을 부르, 부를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싸운다고 해도 승산이 있을까? 시오마네키는 방어 혹은 지원병기인 탓에 근접 전투는 거의, 근접 전투는 거의 고려되지 않고 있다.
약점은 몇 개 있지만 사십 밀리미터 특수 유탄으로 격파하려면 포탑 위쪽에 있는 탄약 보급문을 노릴 수, 노리는 수밖에 없다. 명중시킬 수 있느냐 없느냐는 반반. 아니 삼 대 칠 정도일 것이다. 그렇다면 우회할까? 저 파괴된 장소 이외에 다른 곳에서 봉쇄벽을 넘을 수 있을까? 불가능하다. 함부로 돌아다니다가는 센서에 걸릴 위험만 늘어날 뿐이다. 하지만 여기서 밤에, 밤을 보내는 것도 자살행위다. 저 손님. 사냥을 하고 올게. 사냥이라고요? 이 상황과 단어가 연결되지 않는 모양인지 고개를 갸웃거린다. 나는 쌍안경을 집어넣었다. 그녀는 여전히 의아한 표정을 짓고 있다. 나 역시 이제부터 발생할 일들을 잘 설명한 자신은, 잘 설명할 자신은 없다. 내가 돌아올 때까지 가만히 있어. 그렇지 않으면 내 목숨이 위험해. 죄송합니다만 전 상황을 잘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손님의 목숨이 위험, 아, 손님의 목숨이 위험하다면 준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두 손을 몸 앞, 몸 앞에서 단정하게 모으고 그렇게 말했다. 그렇구나. 진작 이런 식으로 명령했으면 됐을 텐데. 후방에 대한 걱정거리가 이걸로 사라졌다. 하지만 마지막으로 확실히 해두어야 할 것이 있었다. 이제 곧 난 이 도시에서 나간다. 도시에서 나간다. 그렇다면 자동차에 이제 거의 다 온 거군요. 여기까지 아무 일 없이 바래다 드릴 수가 있어서 저도 마음이 놓여요. 나랑 헤어진 후에 넌 어떻게 할 거야? 네, 전 혼자서 직장으로 돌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쪼록 신경 쓰지 마세요. 이 도시에는 아무도 없어. 설령 네가 돌아간다고 해도 두 번 다시 손님은 오지 않을 거고 플라네타리움을 보여줄 기회도 없어. 게다가 이 도시에는 전력 공급이 끊어졌어. 투영기도 두 번 다시 움직이지 않을 거야. 모든 것이 네 눈으로 본 그대로야. 네. 아크릴 눈동자 속에 이너렌즈가 움직여 내게 초점을 맞추는 것이 보였다. 이것은 기계다. 마음속에서 억지로 그렇게 생각하려고 했다. 내 행동을 입력한 후 미리 프로그램된 출력을 되돌려주는 것에 지나지 않는 것이라고. 이윽고 그녀는 말했다. 제 기본 데이터베이스 및 현재까지의 축적 데이터베이스를 조합해 볼 때 손님은 틀림없이 다시 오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전적에, 정전에 대한 문제는 전력이 회복될 때까지 나와 절, 나와 이에나 씨는 언제까지라도 기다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대답은 이미 예상한 대로였다. 잘 들어. 이제부터 내가 하는 말을 똑똑히 들은 후에 생각해봐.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보면서 네가 보았던 사실만으로도 모든, 모든 것을 판단해봐. 이 도시에는 이미 너도 플라네타리움도 필요 없어.
앞으로도 인간을 위해서 일하고 싶다면 날 따라오는 수밖에 없어. 날 따라온다고 해도 그게 내게 행복한 일인지 아닌지는 나도 알 수 없고 보증도 할 수 없어. 따라오는 것도 돌아가는 것도 네 자유야. 전 앞으로도 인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어요. 그것이 제 행복이에요. 그녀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다. 하지만 손님의 이야기로부터 앞으로의 행동을 결정하는 것에는 정보가 부족하다고 생각해요. 네가 더 이상의 정보를 얻을 수단은 없어. 알겠어? 서포터 센터가 돌아가지 않는 것을 확인한 지금, 즉 그녀는 완전한 제, 자율 행동을 하고 있다. 그녀의 행동 규범은 분명히 나라는 인간 한 명의 대부분을 의존하고 있을 것이다. 예를 들면 내가 중환자인 것처럼 행서, 행세를 한다면 그녀는 자신의 배터리가 다 떨어질 때까지 내게 붙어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런 방법은 쓰고 싶지 않았다. 그녀는 내게 별을 보여주었다. 나는 그녀에게 내가 줄 수 있는 만큼의 미래를 보여주고 싶다. 그녀가 인간이 아니라 로봇이라는 사실은 이미 아무런 상관이 없다. 이건 그녀와 내가 맺은 정당한 거래인 것이다. 내가 돌아올 때까지 생각해봐. 나는 그레네이더의 총신을 어깨에 걸치고 천천히 일어섰다. 네, 알겠습니다. 그녀는 그렇게 딱 부러지게 말했다. 다녀올게. 네, 돌아오실 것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무슨 일이 있더라도 움직이지도 소리를 내지도 마. 내가 돌아올 때까지 말이야. 내 목숨이 소중하다고 생각한다면. 네, 손님이 돌아오실 때까지 여기에서 움직이지도 소리를 내지도 않겠습니다. 중요, 중요 명령으로서 등록했습니다. 그녀는 방긋 웃은 후 조용히 입을 닫았다. 비를 맞는 그 모습은 여느 때와 다를 바가 없을 것인데도 왠지 애처로워 보였다. 그렇지, 이걸 맡아둬. 나는 배낭 꺼내서, 꺼내서 꽃다발을 뺀 후 그녀에게 던졌다. 힘들게 만든 꽃다발도 지금은 망가지려 하고 있다. 전투가 끝난 후에도 원래 모습을 유지할 수 없다면 여기까지 짊어지고 온 보람이 없다. 네, 소중하게 보관하고 있겠습니다. 그녀는 꽃다발을 안고 그렇게 말했다. 작은 별 같은 미소가 언제까지나 그 얼굴에 남아있었다. 지금 이십삼 분 플레이를 했거든요. 여기서 세이브를 한번 할게요. 어, 되게 많이 했네. 우리 엄청 엄청 많이 해버렸네. 내일이면 이거 끝낼 수 있겠다. 일단 저장을 할게요. 오케이 to save, 오케이. Save complete. 어, 아까 그 술병을 주웠던 거 거기가 그거였나 봐. 되게 짧은 거였네. 우리 내일이면 이거 끝낼 수 있, 있겠다. 생각보다 빨리 끝낼 수 있겠네요. 이거 스태프 롤 같은 거는 마지막에 뭐야 엔딩 크레딧 같은 거니까. 어, 이런 것만 여, 여기까지만 내일 하면 스태프 롤 같은 거는 뭐 빨리빨리 볼 수 있겠지?
이거 데이터도 이 정도면 잘 나눠서 한 것 같아요. 다섯 번의 향, 그거 한정이 돼서 지금 이십사 분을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세이브를 했으니까 메뉴로 돌아갈게요. 오늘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 내일은 또 무슨 일이 있을지 플라네타리안 마지막 화가 되겠네요. 내일 마지막 화로 뵙겠습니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